네, 오늘 설 명절 시작하는 날인데 여러분 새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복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좀 재미난 이야기로 시작하죠. 어느 목사님이 천국에 갔습니다. 천국에 가니까 사람들이 쭉 줄을 서 있습니다. 천사가 땅에서 수고한 대로 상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앞에 어느 택시 운전사가 서 있습니다. 그 택시 운전사를 부르더니 그 천사가 너는 너를 위해서 예비한 저기 30평짜리 아파트로 가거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생각하기를, 아, 저 사람에게 30평짜리를 주니까 나는 그래도 명색이 목사인데 나한테는 50평짜리 아파트를 주겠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천사가 자기를 부르더니 너는 저기 뒷간으로 가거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거 왜 그러냐고 항의를 했더니 저 택시 운전사는 평소에 얼마나 운전을 심하게 하는지 뒷자리에 앉은 사람이 매번 택시에 앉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너는 설교 시간에 설교나 하면 성도들이 좋으니 너는 뒷간으로 가거라. 네, 졸음에 관한 알아들으셨습니까? 제가 너무 썰렁 개그를 했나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설교 시간 시작할 때 졸면 듣는 사람 책임이지만 설교하는 중에 졸면 말하는 사람 책임이다. 제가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가운데 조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설교 시간 가운데 졸면 전적으로 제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에게 할 말 드리고 싶은 것은 눈은 감더라도 귀는 열고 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오늘 유두고 졸았던 얘기거든요. 이 유두고 얘기할 때 사실 이제까지 말씀을 전하면서 어디에 초점을 맞췄느냐, 유두고의 문제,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많이 전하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유두고가 창가에 앉아서 걸터 앉아서, 성경에 보면 걸터 앉았다고 그랬거든요. 걸터 앉아서 졸다가 떨어졌다. 유두고가 이러다가 떨어졌다. 이런 얘기하면서 여러분도 예배 시간에 일찌감치 나와서 기도하면서 좋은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지 않고 저 창가, 저 구석, 기둥 뒤에 안 보이는 곳에 이런 데 앉아서 졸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또 창가에 걸터 앉듯이 한 다리는 세상에, 한 다리는 교회, 이렇게 양다리 걸치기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 또 어떤 때는 영적으로 졸고 잠자면 떨어진다. 예, 이런 말씀들 많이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말씀도 물론 은혜가 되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있든지 유두고와 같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서는 안 되고 또 그런 자리에 있어서도 안 되겠죠. 문자적인 의미에서뿐만 아니라 영적인 의미에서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오늘 본문의 의도는 그것은 아닙니다.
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어디를 봐도 유두고가 졸았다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유두고가 떨어졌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비방하는 말씀이 한 말씀도 없어요. 오늘 말씀 오히려 가만히 살펴보면 유두고가 졸아서 떨어진 것은 유두고 책임이라기보다는 다른 이유인 것으로 말씀을 합니다. 이 누가가 의사거든요. 그 의사의 그 아주 sensitivity, 이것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느냐 하면 7절 맨 처음 중간쯤 보니까 바울이 강론할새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밤중까지 계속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런 거 저 같으면 성경에 안 쓸 텐데 누가는 기록하기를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다. 여러분, 등불을 많이 켜고 사람이 많이 모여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공기가 탁해지죠. 그러니까 당연히 유두고가 창가로 갔을 것입니다. 거기다 설교는 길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졸음이 안 오겠습니까? 누가는 의사니까 졸음이 언제 깊이 오는지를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퀴즈를 하나 내죠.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이 무엇입니까? 네, 다 아시네요. 눈꺼풀. 근데 절반만 맞은 것입니다. 졸리울 때 눈꺼풀입니다. 정확한 답은. 여러분, 사람이 졸음이 오는 거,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구나 여기 보면 이 유두고가 청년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12절에 보니까 거기 청년이라는 말 또 한 번 나오는데 원어에는 파이다. 이것은 소년 또는 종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유두고는 종으로 일하는 소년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는 믿는 사람들 가운데 노예도 많았고 종도 많았고 일꾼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초창기 선교하는 시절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종들 많았습니다. 사회적으로 가난하고 고생 많이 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통해서 소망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초대교회는 예배를 드리는데 저녁 때 예배를 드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종들이 많으니까 하루 종일 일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 다 하고 시간 날 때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오늘도 여기 떡을 떼러 모였다고 그랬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맨 처음에 무엇부터 시작하냐 하면 애찬, 사랑의 만찬부터 함께 모여서 식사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식사라고 하는 것이 예배적인 의미도 있지만 또 실제적으로 이 식사를 통해서 종살이 하는 어려운 사람들 많으니까 교회 와서 한 끼 식사를 잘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유두고가 이런 종살이하는 청년으로서, 소년으로서 얼마나 하루 종일 피곤하고 고단한 가운데 일하다 왔겠습니까? 거기다가 밥도 많이 먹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저녁 때 이제 말씀이 길어지니까 졸음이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제나 저제나 끝날까 하고 있는데 말씀은 점점 더 길어지는 거예요. 졸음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떨어졌는데, 여러분, 길게 하는 것도 좋아요. 좀 재미라도 있으면 괜찮죠. 바울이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면 사람들이 바울을 가리켜서 말하기를 그의 편지는 힘이 있다. 그런데 그가 사람들 앞에 설 때는 뭐라고 그래요? 강하지가 않고 말하는 게 시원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편지는 힘있게 잘 쓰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서신을 우리가 보면 얼마나 은혜가 넘칩니까? 근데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는 떨어요. 거기다 말은 어눌해요. 그러면 사람들만 그렇게 얘기하느냐? 고린도후서 11장 6절에 보니까 바울 자신도 자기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내가 말에는 부족하지만 지식에는 그렇지 않다. 옛날 번역에 보니까 말에는 졸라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위로를 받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말 주변이 변변치 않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거든요. 저도 비록 말 주변이 변변치 않고, 또 여러분이나 저나 뭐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능력 있게 받은 은사나 내세울 것이 없지만 사도 바울 쓰인 것 보면 우리도 귀하게 쓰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열정이죠. 주님을 향한 열정, 복음을 향한 열정, 확신 있게 전하는 것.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이 달변가도 아니면서 밤늦게까지 전하니까 졸음이 깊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가만히 보면요, 유두고에 대해서 책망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초점은 유두고가 졸아서 떨어졌다고 하는 것이 초점이 아니라 유두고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것이 초점인 것입니다. 성경은 죽은 것에 관심 갖는 것이 아니라 살아난 것에 관심 갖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의 결론이 그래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살아난 청년이 중요한 것이지 문제를 일으키고 떨어져 죽은 청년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또 사람들이 이 살아난 청년으로 말미암아 더 큰 위로를 받았다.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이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여러분, 세 가지 중요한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 말씀에 보면 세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첫째로는 바울이요, 둘째로는 성도들이요, 셋째는 유두고입니다. 근데 우리들 자신을 보면 우리들의 정체성이 다 이 세 사람들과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바울과 같이 선교의 사명을 받은 거룩한 주의 제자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또 우리는 성도들과 같이 교회의 지체 일원으로서 교회를 세워가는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유두고와 같이 얼마든지 유두고에게서 일어났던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 각자들의 입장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과 같은 입장에 있는 자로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비방하고 떠드는 자가 되지 말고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여기 바울이 말씀을 전하고 막 지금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 예배 중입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웅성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보니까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었다는 소식이 막 들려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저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말씀 전하는 거예요. 예배 말씀. 근데 저기서 무슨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설교하다 말고 내려가서 그 정리하고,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즉시 내려갔다고 그랬어요. 즉시 유두고에게로 달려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복음은 왜 전하는 것입니까? 예배는 왜 드리는 것입니까? 선교는 왜 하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그랬어요. 안식일이 인자를 위해 있는 것이지 인자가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려 내려간 것입니다. 달려 내려가서는 그 유두고 몸 위에 자신의 몸을 덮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를 안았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구약에 보면 엘리사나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 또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릴 때에 그 위에 몸을 덮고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 영혼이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덮는다고 하는 것, 안는다고 하는 것은 살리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살리려면 여러분 덮어야 돼요. 덮어줄 줄 알아야 돼요. 누구를 살리려면 그를 끌어 안을 줄 알아야 됩니다. 반면에 죽이고 싶으면 덮는 것이 아니라 들쳐내면 되는 것입니다. 죽이려고 하는 사람은 끌어안는 것이 아니라 밀쳐내는 것입니다. 바울이 덮고 끌어안았다 하는 것은 그를 살리려고 하는 간절한 주님의 마음을 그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떠들지 말아라. 이 아이가 살아있다. 할렐루야. 네. 떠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떠들지 말라는 것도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에서 떠들 수 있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충격과 슬픔으로 떠드는 것입니다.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혹시 가족이나 누구 아는 사람이 있으면 막 소리치고 부르짖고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충격에 막 어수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 떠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비방하면서 떠드는 것입니다. 왜 이 난리야? 일 터졌네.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고 왜 이런 일을 일으키는가? 왜 거기 창가에 걸터 앉아가지고 예배는 제대로 안 드리고 거기 앉아 있다가 왜 떨어져가지고 죽어가지고 우리는 예배 잘 드리는데 이 소동을 일으키고 은혜도 못 받게 하느냐? 별의별 소리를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소리 안 하더라도 마음으로 그런 마음 가지고 째려보는 사람들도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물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서 바울이 떠들지 마라. 살아있다. 살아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냐. 살아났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냐. 할렐루야. 예, 여러분, 사람 살리는 일보다 더 중요한 거 없는 거예요. 우리들의 사명은요, 사람 살리는 일이지 뭐 떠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사도행전에 사람 살리는 역사가 딱 두 번 나옵니다. 사도 베드로가 한 번 도르가라는 여인을 살렸고, 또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 유두고를 다시 살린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있는 것은요, 이 똑같은 누가복음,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살리는 역사를 딱 두 번 하셨습니다. 누구를 살리셨습니까? 예, 수넴 여인의 아들 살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들은 주님의 뒤를 따라서 사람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과 주님께서 하신 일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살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천국의 일이 살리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가복음 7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고 못 벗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천국이 이런 것이다 하면서 천국에 대해서 개념적으로 설명하지 않으시고 천국이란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이 천국의 일이다. 여러분, 생명의 주님을 믿으십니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려주셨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살려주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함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우리도 주님의 띠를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데 떠들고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고 안아주고 살리는 그러한 역사 우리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본분이 여기 있고 우리의 성도의 본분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리는 사람들, 살리는 역사 가운데 우리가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 입장에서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예기치 않은 위기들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고통과 문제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 안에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그러한 위기와 문제가 변하여서 더 큰 위로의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공동체로 보면 이 유두고 사건은요, 큰 시험거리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사람이 죽어서 만약에 나갔다, 이거 얼마나 큰 일입니까? 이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될 것이고 생각지도 하기 싫은 일이죠. 막 이제 태동한 교회 공동체가 문 닫을 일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잠시 공동체 내에 큰 위기와 시험이 찾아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과 문제가 변해서 오히려 모든 성도들이 그 살아난 청년으로 말미암아 더 큰 위로와 기쁨을 맛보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 11절부터 보면 유두고가 다시 살아난 후에 바울과 성도들이 다시 다락방에 올라가서 떡을 떼면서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했다고 그랬어요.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보다 훨씬 화기애애한 평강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 유두고가 떨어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다면 결코 맛보지 못했을 그러한 기쁨과 평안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았다가 기뻐하는 목자의 말씀이 나옵니다.
양우리에 100명의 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렸습니다. 목자는 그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다가 겨우 그 양을 찾아서 다시 양우리에다 갖다가 놓습니다. 그래서 다시 100마리가 됐어요. 사실 달라진 거 없지 않습니까? 원래 100마리 아니에요. 101마리가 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친구들을 불러다가 잔치했다고 그랬습니다. 잊어버린 것을 다시 찾은 기쁨은 아무것도 잊어버리지 않았을 때보다 더 큰 것입니다. 제가 한때 지갑을 한번 잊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너무 아끼는 것인데 어디다가 내가 이것을 놓고 왔는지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도대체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너무 낙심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연락이 왔습니다. 그 속에 있는 연락처를 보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것을 찾았습니다. 자, 제가 지갑을 찾은 것은 사실 원래 있던 거 도로 찾은 것이니까 별로 새로운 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잃었을 때의 그 상실감과 낙심감을 상쇄하고도 남을 놀라운 기쁨과 평안을 제가 얻게 됐습니다. 그 지갑을 더 귀하게 간직하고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잃은 것을 다시 찾은 기쁨은요, 원래 원상태에 있을 때보다 훨씬 기쁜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의 공동체나 우리의 각자에게 어떤 때는 우리가 원치 않고 예기치 않는 그러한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그러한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아프기도 하고 또 인간관계 단절로 인해서 오는 고통도 있고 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떠나가기도 하고 우리가 가진 소중한 것들 잃어버리기도 하고 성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실패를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연단의 기회를 잘 지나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 우리가 굳건히 머물러 있으면 다시 고침을 받게 되고 다시 되찾게 되고 다시 회복이 되고 다시 살아난 후에 오는 그 놀라운 기쁨과 평강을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것이고, 이것은 그 이전에 우리가 가졌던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 말씀을 한번 우리가 같이 상고합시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징계라고 하는 것, 시련이라고 하는 것, 문제라고 하는 것이 당시에는 괴로워 보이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평강과 축복을 이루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초대교회 드로아 성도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떠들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떠들기 쉽습니다. 원망하기 쉽고 불평하기 쉽고 비방과 소란 가운데 빠지기 쉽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잠잠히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는 일을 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갔을 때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쳐들어올 때 사람들은 원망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를 원망하며 떠들었지만 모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는 잠잠하라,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싸우는 것을 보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be still, 잠잠해라. 여리고성을 돌라고 하나님 명령하셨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여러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잠잠히 아무 말 하지 말고 돌아라. 그리고 내가 외치라 할 때 외치라고 그랬어요. 왜 잠잠히 돌으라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만들어 가시는 방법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는 것 없이 성을 무너뜨리려면 공격을 하든지 무슨 포를 쏘든지 해야 될 텐데 아무것도 하는 것 없이 7바퀴를 돌아라. 한 바퀴는 그래도 돌 수 있어요. 두 바퀴쯤 돌 때부터 수군거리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세 바퀴, 네 바퀴 돌 때는 떠드는 사람들이 생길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신이 나가셨어. 우리 보고 지금 뭘 하라는 거야? 여기서 이거 돌아가지고 뭐 어떤 무슨 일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며 그 길을 돌다가 하나님 외치라고 할 때 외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공동체나 우리 각자에게 이러한 위기가 찾아오지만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이 위기가 변하여 축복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믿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더 큰 위로와 축복의 기회로 삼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유두고의 입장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예배 중에 거하게 될 때 다시 소생케 하시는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유두고가 불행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불행 중 다행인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기 첫째 날에, 그 주간의 첫째 날에 떡을 떼러 모였을 때에 그랬습니다. 그 주간의 첫째 날이 무슨 날입니까? 주일입니다. 떡을 떼러 모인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하러 모인 거예요. 초대교회 예배는 이 성찬, 애찬이 아주 중요했거든요. 그러니까 유두고가 불행한 일을 만났지만 다행스러웠던 것은 그가 예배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생에 그 이전에는 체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을 체험했어요. 여러분, 유두고가 아무 이런 일 없이 그저 평상시 주일처럼 와서 그 창가에 앉아서 말씀 듣다 또 졸기도 하다가 또 끝나서 집으로 갔다고 하면 그 인생의 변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예배 가운데서 이러한 놀라운 죽었다가 다시 소생하는 체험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유두고의 일생일 때 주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놀라운 체험, 은혜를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요? 예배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와 죽음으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러한 은혜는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 성도의 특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귀한 부활 생명을 받았지만 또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가 보면 유두고처럼 피곤하기도 하고 때로는 떨어질 때도 있고 때로는 낙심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생케 하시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떡을 떼러 모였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떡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의 떡을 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몸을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성찬의 떡을 떼는 것입니다. 또 말씀의 떡을 받는 것입니다. 또 사랑과 교제의 떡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떡을 떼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유두고도 그러한 은혜로 새로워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유두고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지만 우리가 주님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떡을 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서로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소생의 은혜로 충만케 채워주시고 우리를 다시 능력에 살아있는 성도로 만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영혼을 주께서 소생시키시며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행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일으켜 새롭게 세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주의 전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시고 주의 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소생케 하시고 이 땅의 즐거움이 우리 성도들이다. 즐거움이 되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사랑을 나눌 때에 나의 마음을 즐겁게 하시고 나의 영혼도 기쁘게 하시고 나의 육체도 안전하게 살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인 것입니다. 유두고라고 하는 말의 뜻이 행복하다고 하는 말이에요. 유두고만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 유두고만 행복한 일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행복한 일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유두고가 다시 살아난 후에 바울과 성도들이 다시 올라가서 떡을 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고 그랬어요.
이 예배를 어떻게 드렸을까요? 저는 그 자리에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분명히 사도 바울께서 이 유두고의 경험과 성도들의 경험을 연결시켰을 것입니다. 여러분, 유두고가 지금 죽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또 날마다 죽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과 힘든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그 몸과 피를 나누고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시 살아납시다. 유두고와 같이 다시 새로운 소생 부활의 은총을 체험합시다. 우리 성도들이 전부 아멘했을 것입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복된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 성도의 교제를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 사귐을 갖는 것 너무 귀한 일입니다. 오늘 이 은혜를 여러분 모두가 충만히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 설명절 맞이했습니다. 설명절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 가족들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음식을 나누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회복시키시고 소생시키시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총의 통로입니다. 이 설명절 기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